안녕하세요 여러분, 닥터아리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참 이 주제에 대해서 오랫동안 얘기하고 싶었던 얘기를 꺼내보려고 합니다. 어, 제 영상을 또 오래 봐오셨던 분들도 있고 오늘 처음 저를 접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의 특징이 뭐냐면 문장이 굉장히 길어요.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좀 복잡하게 말한다 일 수도 있고 어휘력이 좋다 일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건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다른 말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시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재밌게 해보고 싶어요. 간결한 말하기냐, 뛰어난 말하기냐. 우리 예를 들어서 트럼프가 간결한 말하기에 가장 많이 거론되는 인물이고요. 뭐 한국 국회의원들 뭐 이런 사람들이 뭐 복잡하게 말하기에 좀 거론되는 인물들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 혹은 작가들이 직업적 특성상 보통 사람들보다 말하는 길이가 길기도 합니다. 글자가 너무 익숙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거를 다 짜임새 있게 입을 열어 말하면 말하기가 되는데 긴 말하기가 되는 거죠. 어, 제 영상에 정말 뭐 가끔이긴 하지만 뭐 안 좋은 댓글이라 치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 진짜 말 많네. 어, 좀 웃기거든요, 이런 말들이. 왜냐면 어, 뭐 쉽게 면전에 대고 할 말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이 얼굴 없이 하는 말이니까 이런 말들을 참 쉽게 하는구나 싶어요. 이게 사람 심리적인 부분에서 저한테는 되게 흥미롭거든요. 뭐 꼭 기분이 나쁘지만은 않아요. 아기 때는 이런 것들이 좀 상처거나 기분이 나쁘다 이렇게 느낄 때가 있었으나 뭐 이제 나이가 드니까 뭐 재밌습니다. 그런 말을 들을 때도. 문장이 긴 그리고 많은 수식어를 또 달면서 얘기하는 스타일의 저에게 부정적인 측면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하는 부정적인 말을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문장이 너무 길다. 이꼴 말이 너무 많다. 그래서 핵심이 뭔데? 무슨 말을 그렇게 어렵게 하냐. 이런 말들이 있겠죠. 그리고 저의 말하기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저에게 고급스럽다. 말을 어쩜 그렇게 잘하냐. 이거를 글쓰기로 바꾸면 필력이 좋다. 실제로 저는 필력이 좋다라는 말도 많이 듣는 사람이거든요. 칼럼을 한 일 년 정도를 기고를 했던 적도 있었고요. 그리고 추후에 이 얘기를 저에게 자주 하셨던 분들에 대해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아, 어떻게 이렇게 어휘 구사력이 남다르지? 제 지인들이 그런 말을 또 잘 합니다. 그리고 강의를 하시는 분들 있죠. 교수님이든 뭐 앞에서 가르치는 직업의 고위 관직자들을 포함한 그들의 입에서 저에게 아, 역시 달라 <laughs> 이런 말을 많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어휘 구사력이 뭐 뛰어나다 이런 얘기도 종종 듣고요. 그러니까 어휘 구사력이 다르다, 뛰어나다 했을 때 다른 사람들은 이런 표현을 쓸 텐데 저는 이런 표현을 아주 편하게 꺼내놓는다라는 거예요. 쥐어짜서 뭔가 말을 잘해봐야지 이게 아니라 그냥 평상시 저라는 사람이 쓰는 말 자체가 되게 다른 사람들이 선택해서 꺼내놓는 어휘와는 수준이 다르다 이 얘기인 거예요. 예를 들어 드릴게요. 아, 저거 너무 가짜 같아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아, 저거 너무 자기적이야. 이게 그냥 뿅 하고 튀어나온다라는 거예요. 가짜 같다라는 말이 저한테는 좀 더 어색하거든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많이 쓰는 말의 누적치 때문에 제가 선택한 어휘가 당연히 더 자연스럽게 나오겠죠. 어려운 어휘라고 일반인들은 생각하고 있는 어휘, 자주 안 쓰는 어휘가 저는 되려 더 익숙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그게 저는 편해서 쓰는 말이 된 거예요. 그게 그거나 다름없지 이렇게도 갈 수 있고 그것과 진배없다 이런 말이 또 될 수 있겠죠. 똑같은 말이지만 다르게 쓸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또 독일에서 사 년 정도를 생활을 했잖아요. 원초적으로 배웠단 말이에요. 왜냐면 영어는 약간 애매하게 배우잖아요. 막 중학교 때 갑자기 뿅 하고 좀 시작하는 느낌도 있었고 제대로 영어를 공부했다라고 하기에는 저는 성인이 돼서 문법도 공부를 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영어에는 어렸을 때 관심이 크게 없었어요. 저는 국어를 굉장히 사랑하는 아이였고 저는 미드나 외국 영화 보는 것도 안 좋아했어요. 참 특이하죠. 이런 제가 제삼 외국어권인 독일에서 또 생활을 했다라는 게 참 신기한데 어쨌든 저는 이 외국에 대한 기호가 굉장히 늦게 생긴 사람이에요. 제가 한국을 떠날 사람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살았거든요. 어쨌든 그런 로망마저 없었던 제가 뭔가 영어처럼 이리저리 막 질서 없이 습득하고 배운 것도 아니고 독일어라는 거를 정말 갓난아기 수준으로 <laughs> 습득을 하면서 배워봤더니 언어의 맛이라는 게 아, 이런 거구나를 굉장히 실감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때. 그때도 제가 특히 이런 걸 재밌어 했어요. 똑같은 단어지만 고급 어휘 있죠. 아, 이런 표현 참 멋있다. 그래, 내가 한글로도 이렇게 표현하는 걸 참 좋아하지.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제가 그런 게 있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우아하게 말해야지, 고급스럽게 말해야지 이게 아니라 저는 그게 좋아요, 실제로. 그냥 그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예쁜 표현이라고 저는 느껴져요. 그게 나를 포장하고 나를 귀족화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 기호에 그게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가벼운 단어들을, 표현들을 쓰는 걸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 성격 자체가 가벼울 때는 가볍게 해도 상관이 없는데, 근데 저는 좀 무거운 사람이고 좀 무거운 제가 좋거든요. 다른 말로 하면 너무 신중하게 구는 내 모습이 내가 아닌 것 같이 느껴질 때도 있으나 그래도 나는 신중한 쪽이 좋아요. 제가 그게 마음이 편하고 결론을 봤을 때 결국 내가 안심하는 쪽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약간 진중한 쪽을 계속 추구를 하는 것 같아요. 스스로도 뭐 기호적으로 타인을 봤을 때도 그렇고, 국어도 어떻게 습득을 했는지 우리는 기억을 못 하잖아요. 그건 굉장히 본능적이었던 거였으니까. 근데 원초적으로 독일어라는 언어를 배워보니까 제가 언어에 대한 성향이 어떤지를 너무 잘 알겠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난 언어에 대한 방향성이 어떤 사람일까를 좀 궁금하고 탐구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다면 제삼 외국어를 중급 이상의 레벨까지는 배워보시기를 추천을 해요. 그 과정 가운데 정말 다양한 감정을 느낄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더 가능한 상황이시라면은 그 나라에서 직접 배워보시기를 정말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 제가 가진 언어 습관에 대해서, 말하는 방식에 대해서 어떤 누군가들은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고 어떤 누군가들은 긍정적인 평가를 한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 누군가들을 한번 탐구를 해보자고요. 저에게 부정적인 측면으로 말하는 사람들의 말과 그런 사람들을 한번 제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진짜. 이런 말 하는 사람, 나한테 집중할 의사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한 이해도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거는 또한 너무 당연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잘못된 점이 뭐냐면 화자를 비판을 해서는 안 돼요. 본인이 모르는 내용이니까 모르는 건 너무 당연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 사람한테 야, 넌 그것도 모르냐? 이렇게 할 게 아니잖아요. 제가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동시에 우리는 서로 비난을 안 하면 돼요. 근데 이쪽은 비난을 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사람은 인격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 뭔 말하는지 모르겠네, 이런 말을 해요. 무슨 내용인지 내가 잘 모르겠다 라고 해야 되는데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이렇게. 이거는 이제 매너, 인격의 문제다. 그래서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의 그 부정적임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보면요, 그 사람의 성향이 또 다 나옵니다. 그리고 저에게 아, 문장이 너무 길어, 간결하게 말해, 짧게 좀 말해봐, 혹은 아, 말이 너무 많아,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을 분석을 해보면 그런 사람들이 꼭 이렇게 핀찬을 주면서 얘기를 안 하더라도 어리둥절하면서 어, 말이 너무 길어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이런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 집중력 자체가 본질적으로 그러니까 성향적으로 부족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보면요, 단순한 걸 굉장히 좋아하는 성향이에요. 그러니까 제 말하기가 기호랑 안 맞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숨길 수 없는 이런 성향이 또 어디서 드러나냐면 롱폼을 잘 못 봐요. 계속 스킵하는 사람들. 그래서 똑같이 영화를 틀어놓고 뭐 드라마를 틀어놔도 계속 스킵하면서 보고요. 혹은 영화나 드라마를 잘 못 봐요. 그리고 영화를 볼 수 있는 딱 본인의 기호만 잘 봅니다. 해리포터, 반지의 제왕, <laughs> 캐리비안의 해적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거는 잘 보는데 다른 장르의 영화는 앉아서 쭉 한 시간, 두 시간을 못 봐요. 그리고 숏폼 중독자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면 너무 재밌지 않나요? 아, 그래서 핵심이 뭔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아, 핵심만 얘기하세요. 본론만 얘기하세요. 이런 사람들 있죠. 성격이 급해요. 상대방을 기다려 줄 줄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것도 여러분 매너예요. 누가 핵심을 바로 듣는 거를 안 좋아합니까? 다 좋아하죠. 핵심만 아는 거를. 근데 그러면 방송 프로그램을 한 시간 반이나 십육 부작을 만들어서 방영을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여러분. 핵심만 우리가 알고 듣고 하려면 스토리 라인이란 게 있는 거잖아요. 근데 아, 그래서 씨, 결말이 뭐냐고 스포 봐야 되겠다. 이런 사람들이 꼭 앞뒤로 붙이는 스토리 라인을 미사여구로만 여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뭘 저렇게 말을 갖다 대고 막 꾸며대고 저래. 핵심이 뭐냐고. 이것도 결론적으로는 본인의 성질이 급한, 성격이 급한 데서 온 성질머리에 가깝다라고 또 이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듣고 싶은 말만 듣고자 하는 성격이 또 반영이 된 거죠. 그리고 선생님 왜 이렇게 말을 어렵게 해요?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어휘력, 문장력, 단어 이해도 이런 것들이 또 국어적으로, 언어적으로 떨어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어렵게 들리는 게 팩트죠. 근데 그것을 성인인데 오 세한테 말하기, 초등학생한테 말하기로 맞춰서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겪어보고서 아, 이 사람이 굉장히 언어 수준이 떨어지는구나 하면 이제 아이를 대하듯이 얘기하면 됩니다. 근데 무턱대고 어, 말이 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얘기하기보다 아, 제가 국어에 약해요. 이렇게 말을 하는 게 맞지 않겠어요? 아, 제가 조금 어휘력이 떨어져서 좀 쉽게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고 본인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되는 거지 꼭 상대방을 깎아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부정적인 피드백을 하는 사람들이 보통 다 그냥 부정적 감정을 저에게 담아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언제부턴가는 이런 것들이 다 파악이 되니까 신경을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선택한 거는 나의 언어로 말하겠다. 하지만 필요시 너에게 맞춰주겠다 라는 이런 세팅을 제가 했습니다. 나는 언제든 나의 언어로 얘기하겠다. 기꺼이 나의 언어로 얘기하겠다. 하지만 상대 혹은 그룹, 내 얘기를 듣는 대상들이 어려움이 있으면 그들에게 맞춰서 최대한 융통성 있게 하겠다. 이 정도이지 막 그들이 저에게 막 이런저런 말을 한다고 해서 막 쩔쩔맨다거나 막 상처받는다거나 뭐 분노한다거나 이런 게 메인이 아니라는 거죠. 뭐 이런 게 또 인생의 짬바라면 짬바겠고요. 그리고 내가 선생님의 입장에 있으니까 맞춰줄 수는 있는데 뭔가 동등한 입장에서 사회에서 만나면 제가 그 사람을 다 배려해 줄 필요가 없어요. 제 배려가 그 사람에게는 당연시 여겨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굳이 그 사람을 다 맞출 이유와 필요와 자비함이 매 순간 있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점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언어로 얘기할 때 편안함이 있을 겁니다. 그럼 저에게 긍정적인 얘기를 했던 사람들을 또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어, 말하는 게 너무 고급스러워요. 정말 우아한 말하기를 갖고 계시네요 하는 분들, 이런 분들은 좀 칭찬을 잘하시는 분들이 이런 말들을 또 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어, 말을 어쩜 이렇게 잘하세요? 이런 분들은 보통 이제 말하기에 대한 흠모함이 있고 좀 나도 우아하게 고급스럽게 말하고 싶은데 라는 그거에 대한 갈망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금방도 제가 흠모함이라는 표현을 했는데요. 어떠한 바람이 있다, 뭐 그런 니즈가 있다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지만 흠모함 이런 표현은 또 사람들이 잘 하지 않죠. 그러니까 저는 고어도 뭐 많이 아는 편은 아니지만 고어를 쓰는 거를 재밌어하고 좀 즐거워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에게 말을 잘한다, 필력 좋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진짜 평생 글만 쓴 분들, 평생을 논문만 쓰신 그런 교수님들이 얘기를 많이 했어요, 저한테. 기자분들, 뭐 언론인들이 저에게 그런 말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에 가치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글과 가깝고 글을 사랑하는 사람들, 글쓰기와 말하기가 본업인 분들이 저에게 그런 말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말을 들으면 뿌듯하고 인정받는 느낌이 크게 들죠. 그래서 이런 순간은 예쁘게 접어서 제 마음에 고이 보관을 해놔야지 나의 언어를 내가 스스로 더 사랑하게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자뻑은 하면 안 되지만 소중하고 기분 좋은 순간들은 고이 접어서 내 마음에 저장을 해놔야 그게 나의 자부심이 되고 자존감이 되고 기쁨이 되고 행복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어휘 구사력이 좋다, 쓰는 단어가 남다르다, 문장 구성력이 좋다, 이런 분들은 책을 읽는 것을 또 굉장히 즐거워하고 그런 취미를 갖기를 혹은 그 취미를 되게 특기화시키기를 바라는 분들이 많으세요. 여러분들에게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특이성, 말하기가 꼭 아니더라도 어떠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특징, 특성을 두고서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고 긍정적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어느 그룹이 말하는 것을 내 마음에 들일 건가요? 뭐 둘 다 적절하게 수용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근데 내가 수용하겠다고 했는데 만약에 상처를 받아요. 그러면 이거는 조금 배제를 시켜놓는 게 좋겠죠. 그리고 내가 어, 꺼져 <laughs> 이러고 이 그룹 것만 딱 받아가지고 너무 막 날아다니는 막 공주가 돼버려요. 그러면 또 이것도 부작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 적절하게 수용을 하되 그럼에도 본 집단을 긍정적인 말을 하는 집단으로 삼고 살면 나에게 힘과 위로와 긍정적인 영향을 계속 불어넣어 주겠죠. 내가 뭐 잘났어 이렇게 살 것만 아니면 긍정적인 집단의 얘기를 주로 삼고 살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왜 그렇게 얘기하는지를 아니까 내가 배려해주고 싶을 때는 배려해주면 됩니다. 하지만 그 배려 또한 물고 뜯고 갈기갈기 찢을 사람들이라면 배려도 하지 말자. 아, 그렇게 생각하세요 하면서 그냥 두면 됩니다. 그들의 판타지는 없어지지 않을 확률이 높아요. 애초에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상대를 깎지 본인을 깎지 않은 거거든요. 상대를 깎는 말을 하는 사람은 인격적으로 좋은 상태라고는 볼 수 없어요. 그래서 그냥 아, 그러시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우리에게 조금 더 편안한 생각일 것이다. 최근에 제가 또 글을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대면에서 이것저것 얘기를 해야 되는 상황도 많은데 또 새로운 사람들로부터 피드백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다양하기도 하지만 긍정적인 측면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되니까 한 번 더 제가 아, 말하기에 재능이 있구나, 내 강점이 말하기이구나 하고 확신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떨 땐 저도 굉장히 간결하게 말해보자 이러면서 좀 노력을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내 사고 자체가 그렇지가 않고 내가 이미 이만큼 발달을 했는데 그걸 막 일일이 쪼개서 내가 초등학교 선생님이 아닌 이상 의무적으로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마음을 정했습니다. 하지만 좀 어린 친구들을 데리고 수업을 할 때는 훨씬 더 간결하고 편안하게 얘기를 하죠. 하지만 보편적인 선택은 나의 언어로 말하겠다. 기꺼이 나의 언어로 말하고 싶다로 저는 마음을 정했습니다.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저는 이런 주제로 책을 좀 써보고 싶습니다. 더 심층적으로요. 여러분들의 말하기 방식은 어때요? 그거에 따라서 어떤 피드백을 듣고 있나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흠모하는 말하기는 어떤 형태의 말하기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재밌는 주제로 얘기 나누도록 해요.